당연히 무슨 문제다? 전부 부사니까 어휘 문제. 그럼 이런 애들은 해석을 해줘야 되고 그랬을 때 자, television show in auction in action은 appeared on channel three 이렇게 얘기했어요. 삼 번 채널에서 방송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어울리는 친구, 이 뭔진 모르지만 appeared로 꾸며줄 것 같은 부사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석이 된다라고 하면 이 친구를 골라낼 수가 있긴 할 건데 여기서 정답은 A번이고 이건 토익 필수 부사야. 앞으로 단어 시험 보면 얘도 아마 나오겠지만 originally 하면은 원래는 이란 뜻이죠. 원래. 그래서 원래는 채널 삼 번에서 방영했었다. 뭐 하기 전에? 얘네의 네트워크로 옮기기 전에는. 따라서 원래는 이라는 뜻 중요해요. 이거 빈출부사. 그 다음 더 중요한 거 스킬 들어갈까? 여기서 이거 해석 안 하고 문제 풀 수 있어. 문제 풀 수 있는데 어휘 문제인데 해석을 안 하고 문제를 푸는 게 스킬이겠죠. 어떻게? 이게 과거 시제죠. 과거 시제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애가 A번이거든. originally가 나오면 원래라는 뜻이 있어. 본래 원래라는 뜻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하고 짝꿍으로 쓰여. 얘가 현재 시제하고 쓸 수는 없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이 부사 중에서 과거 시제하고 어울릴 수 있는 애가 여기서는 A번이 결정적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집어넣어 보면 해석도 될 거야. 그래서 백칠 번 정답은 A번이다. Originally appeared. Originally 과거 시제. 알겠지? 그 다음.